이글이 미아 망치만 안 맞으면 무적이네?
음. 레이튼 싸다구나. 앞에 가서 스킬만 안 쓰면 뭐든 다 피할 수 있어.
음.
어때? 괜찮아 보여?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음.
어때? 괜찮아 보여? 환영, 꿈속으로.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 환영.
다행이다. 제가 립 먹기 힘든 티샤라.
티샤 립 잘 먹는데? 깜짝이야.
엠비아이 멍청이 꿈속으로 대단하. 꿈속으로
맛있다.
아유, 맛있네요.
대단하.
응.
아유.
꿈속으로
쟤 우클릭 잘못 썼는데 방금?
카인 이쪽에 있는데? 아닌가?
환영.
오요, <laughs> 쉣.
<laughs> 없어지는 거 봐.
괜찮아 보여?
왜, 왜, 뭔 help야? 아, 립, 고마워.
응.
아, trooper, 알았어.
<laughs> 할 줄 아는 말이 help밖에 없어?
환영.
윽! 진짜 저기에서 매복을 하고 있었네?
오랜만이네, 이만.
어? 저거, 저걸 다 피해 간다고?
어라?
나이스. 맛있다.
안녕. 대단하.
이건 깨긴 해야겠다.
됐어. 할래? 잘 물어. 아, 레이튼이
음, 딜리셔스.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존나 맛있는데? 잠시만, 립 먹어야겠다.
영원히 안부 용서해줄래? 환영 꿈속으로.
야, <laughs> 얘, 얘 잡기 잘하네. 잡기 맛집이네.
환영.
떠떠떠떠떠떠.
음, 머리로 먹는 trooper.
되게 두뇌회전 팽팽하게 한 것 같은 말씀이신. 뭐야 이건? <laughs>
윤리라고 붙여줘, 붙여줘야 돼. 왜, 맛있는 거 먹었어?
아니, 저, 나, 나 있던 위치에 sentinel 깔, 아니, 센트리 깔려 있었.
으! 으!
환영.
일 번 넘어졌고.
응?
안녕, 엠비에스. 멈춤. 더블 킬. 음.
맞긴 했는데.
잠들.
쿨쿨. <laughs>
불 위에서 타 죽어라.
괜찮아. 영원히 안부.
저게 불장판이지. 아니, 타워야 안 돼?
어, 저거 맛있겠다.
꿈속으로.
휴.
아니! 그걸 그렇게 무빙한다고?
<laughs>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방금 자식. 어?
아따가, 따따따따.
어? 나 죽었다, 이거.
오랜만이네, 이만.
휴.
레이튼 같이 안 맞으려고 내려갔는데.
환영. 꿈속으로.
어? <laughs> 레이튼도 딜인 것 같아.
어, 딜이야.
음.
님 피가 <laughs> 김 붙이고 다니시고.
어쩔 수 없어. 지금 이 상황에서
오랜만이네, 잠들어.
뭐하냐? 아니, 뭐하냐? <laughs>
아니, 트럭이 막잖아요.
으악! 으악! 피지컬이.
아이고.
어?
앞으로 구르기가 안 됐네. 어, 근데 내,
방향, 방향은 맞았는데요. <laughs> 어, 아이작 저거 그냥 공 쓰지.
아!
음.
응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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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에밀리 간다!
아니, 이게 못 일어나?
근데 못 일어날 만했어. <laughs>
행복은 언제나 어울려.
꽤 늦게 조져졌는데.
아이작 에밀리 호감도 떡락.
환영.
괜히 구해준다고 갔다가.
힘쓰고
여기 카인 있다.
벤터.
저기 있네.
내 한도 막히면 이 글은 뭐죠?
으이!
어때? 괜찮아 보여? 환영.
아까비.
뭘 물어오는
대단하지.
내 탱이지.
엠비에스 나이트메어. 대단하네.
어?
으!
오이씨.
아, 이게 휴. 어어어어어어어. 아, 우클릭만 맞췄어도 됐는데 그걸 못 맞춰가지고 씨. 에밀리 뭔데 딜 일 등이냐?
많이 넣었어.
<laughs> 빨리 사이즈를 왜 전체 왜 전체수로 해 저걸? 어?
아니, 카인버거 얘기한 거 아니야?
글쎄? 저거는 돕기는 좀 그렇다.
내가 가진 악몽을 내게 줄게.
어, 클리브가 잡겠네. 완맛.
환영을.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 환영을. 환영, 힘쓰고, 힘쓰고.
응! 어라?
어? 으, 으, 으.
떼떼떼. 안 죽지롱.
난 죽을지도.
오랜만이네.
우리 원딜 스페 짱짱하지롱. <laughs> 아,
노래를
한 번 더? 헤이! <laughs>
이것
야, 웃기지. 헤이, 이제.
맛있네요.
어디 갔지? 어, 생겼다. 하나라도 좋아.
여기서 구경림 먹는 게 훨씬 비쌌겠다.
대단하게.
어,
아이고.
와이존이어도 무섭지 않아요.
잠깐 나 좀 보시오.
어디야?
응?
으! 어! 오!
잡았어?
나는 내 이름 단단한 티샤. <laughs> 홀리 쉣.
힐로 잡았다.
졸래 아파. 안 가. 알아서 하겠지. 아, 샬럿은 가야지.
한양 오랜만이네.
<laughs> 손 났어.
일저.
아니, 왜 맨날 이 둘이야?
일저. <laughs> 너무 맛있네요. 아니, 그 우클릭 익혀 먹을 시간이 없어. <laughs> 딜이 안 나와.
딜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저거 아니야? 그, 걔네 피가 안 된다는 거 아니야?
우클릭 스택이 안 쌓이니까 딜이 안 나오지.
어때?
아, 니 딜이 안 나온다고?
괜찮아?
어.
한양. 장.
응.
쪼까.
음. 앤드 나이트.
아! 뺏긴 것 같아.
먹었어, 먹었어.
응, 응, 응.
먹었지롱.
태민 만세.
<laughs>
오랜만이네. 이마. 너를 믿었어.
너미.
한양. 네가 좋은 건 뭐든 좋아. 힘쓰고.
뭐야, 아무것도 없어.
힘쓰고.
뭐야 이거.
얼쑤.
<clears throat> 아이작 오더 따를 때마다 어질어질하네.
꿈속으로. 환영으로.
<laughs> 밀레.
꿈속으로.
아니, 얼굴 보여주면 안 되지. 늦었다. 알아?
괜찮.
이걸 안 가네. 아이, 낚시의 미학을 모르시는구만, 이 사람이.
이런 짓 잘 안 해서.
<laughs>
어때? 괜찮아 보여?
알아? 야, 이 씨발.
쟤 뭐야, 쟤?
뭐하냐?
안녕. 좋은 기억이야.
<laughs> 진짜 미친놈이네.
날 버리지 마.
아헤이, 아쉬워라. 아이. <laughs> 웅크릴 줄 알아야 한다며요.
반타사.
아이작 저거 <laughs> 어떻게든 물어보려고.
꿈속으로. 꿈속으로. 환영.
벌써 빠짐?
음.
으!
같은 거 들어옴.
어!
괜찮, 괜찮.
꿈속으로.
특히 하나씩 나눴으면 얘 아무것도 못.
멈춰. 악몽 삼켜져라.
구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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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원. 뭐야, 죽은 게 한 놈이 아니네?
응, 응.
꿈속으로. 꿈속으로 잠들어.
캬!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타워 밀러 가자. 진짜 긴장감 일도 없네.
임팩트 빠졌는데.
괜찮. 꿈속으로.
아따가.
환영.
카인이 언제 다시 뒤치할지 몰라.
꿈속으로.
하인 소리?
<laughs> 아, 그래?
대단하네.
그냥 잡혔어?
환영. 어때? 괜찮아 보여? 꿈속으로.
와, 그럼 미치 진짜. 이럴 때는 개사기라 했어.
아니, 어떻게 저렇게 나오냐?
네가 주는 건 꿈속으로 뭐든 좋아.
알아.
꿈속으로.
으! <laughs> 아, 안 오겠지 뭐. 응?
아이씨, 레나, 레통 진짜.
오랜만이네, 이만. 꿈속으로. 꿈속으로. 대단하네. 몽환 Endless Nightmare. 꿈속으로. 몽환 판타스마.
내 앞에 온디. 존나 웃겨.
근데 끝까지, 근데 왜 졌어? 카인 왜 못 잡았어?
카인은 애초에 카인이 아니라 저거였지. 레이튼.
아니, 아까 일 대이 하고 있던데?
뭘? 카인? 레이튼이라니까?
레이튼인가?
응.
음. 그럼 왜 이렇게 못 싸웠어? <laughs>
근데 쟤네
이상하다. 질 상황이 아닌데?
공지가 혼자 잡았다고? 아니잖아. 어? 잡았나? 끝났어.
졌지만 이겼다.
그냥 끝나버리네. 아이, 존나 웃긴. 아이고.
바라던 곳에.